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심장이 두근거릴 만한 모델을 들고 왔습니다. 이 차가 등장하는 순간 제가 왜 이렇게 흥분했는지 아마 여러분도 바로 이해하게 될 거예요. 혹시 이 정도면 S클래스나 S도 긴장하겠는데 라는 생각 한 번쯤 해보셨나요? 바로 그 감정을 오늘 그대로 느끼실 겁니다. 지금 소개할 모델 2026 제네시스 G90S입니다. 이름 뒤에 붙은 S 한 글자가 과연 단순한 장식일까요? 아니면 진짜 제네시스가 플래그십의 정점을 선언하는 상징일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확실히 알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제대로 즐길 준비 되셨죠? 처음 마주한 익스테리어, 진짜 이건 한눈에 압도하는 존재감이었어요. 보통 플래그십 세단을 보면 우아함 또는 중후함 같은 단어가 떠오르잖아요. 그런데 G90S는 그 두 가지를 넘어 권위라는 느낌까지 담아냈어요. 전면부의 쿼드 라이트는 더 얇고 정교해졌고 마치 빛으로 실루엣을 조각하는 느낌이랄까요? 옆으로 흐르는 라인은 여전히 길고 낮고 부드러운데 갑자기 뒤쪽 펜더에서 힘이 빵 하고 터지는 느낌이 있어요. 이게 바로 제네시스가 말하는 athletic elegance의 완성형 같았습니다. 그리고 휠 디자인, 이건 진짜 말문 막히게 만드는 디테일이에요. 가까이서 보면 너무 정교해서 이걸 차 휠로 만들었다고 싶은 수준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2026 K8나 그랜저와 비교하는 건 이 차에게는 예의가 아닐 정도로 급이 달라요. 이 차를 보면 그냥 플래그십의 끝판왕이라는 말이 딱 떠오릅니다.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가면 또 한 번 멈칫하게 돼요. 무엇보다 향이 다르다는 느낌 아세요? 소재에서 나오는 고급스러움이 확실히 플래그십 세단급이에요. 스티어링 휠, 시트, 대시보드 모두 최고급 가죽으로 감싸져 있고 금속 트림의 촉감도 차갑고 견고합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디자인은 이전보다 훨씬 매끈하고 직관적입니다. 한눈에 모든 정보가 들어오는데 복잡하지 않고 그야말로 정제된 럭셔리. 다만 저는 개인적으로 앞좌석보다 뒷좌석에 더 감탄했어요. reclining 각도가 마음대로 조절되고 legroom은 거의 움직이는 라운지. S클래스 후석과 비교하면 솔직히 말해 G90S가 더 편안하다고 느끼는 순간이 있었어요. 특히 발 마사지 기능이 들어간 시트는 정말 이건 그냥 집보다 낫다는 감탄이 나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 차의 심장 이야기를 해볼게요.
G90S는 새로운 하이브리드 라인업을 기반으로 이전보다 훨씬 정교한 출력 전달을 보여줘요. 가속을 밟는 순간 느껴지는 반응성은 제네시스 특유의 부드러움을 유지하면서도 어? 이렇게 빠르게 치고 나간다고 싶은 느낌이 있습니다. 엔진과 모터의 조합이 아주 자연스러워서 변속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매끈함이 있어요. 고속 구간에서는 안정감이 정말 미쳤습니다. 차가 길고 무거운데도 불구하고 흔들림이 전혀 없어요. 마치 노면 위를 떠다니는 것 같기도 하고 스티어링 휠이 너무 정교해서 큰 차를 모는 느낌이 아니라 정교한 도구를 조작하는 느낌이었어요. 그러면 여기서 궁금하실 거죠? 기술과 안전은 얼마나 진화했냐고. 제네시스가 이번 모델을 만들면서 가장 자신 있게 내세우는 부분이 바로 자율주행 알고리즘이에요. 이전 세대보다 훨씬 더 자연스럽고 사람의 운전 패턴을 따라가는 느낌입니다. 차선 중앙 유지, 전방 상황 예측, 교차로 어시스트 모두 수준이 크게 올라갔어요. 특히 야간 안전 기능은 E클래스보다 더 안정적이라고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여러분, 이쯤 되면 정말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 정도 성능과 기술력, 그리고 고급스러움이면 가격은 과연 어느 정도일까요? 경쟁 모델과 비교하면 어떤 선택지가 더 합리적일까요? 그 이야기는 바로 다음에서 이어서 해드릴게요. 계속 보고 계시죠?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가격과 경쟁 모델 비교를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볼게요. 2026 제네시스 G90S의 가격대를 보고 처음 든 생각은 확실히 제네시스가 더 이상 국산 브랜드의 가격이 아니구나 라는 느낌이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가격 자체가 아니라 가치 대비 만족도죠. 그리고 G90S는 이 부분에서 확실히 설득력이 있어요. 같은 레벨의 S클래스, S, A8과 비교하면 기본 가격은 여전히 제네시스가 더 낮지만 제공하는 옵션과 편의 기능은 오히려 더 풍부합니다. 예를 들어 S클래스에서 선택 옵션으로 넣어야 하는 요소가 G90S에서는 기본으로 포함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 가격 경쟁력 면에서는 여전히 G90S가 꽤 강력한 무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이야기해야 할 게 정비성과 유지비예요. 흔히 플래그십 세단을 타면 유지비 부담이 상당하다고 느끼잖아요. 그런데 제네시스는 국내 기반 서비스망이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유지비와 편의성 면에서 독일 브랜드들을 확실히 압도합니다. 심지어 전기 기반 기능과 하이브리드 관리 시스템도 한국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어서 장기적인 소유 비용도 꽤 안정적이에요. 과연 한국 사람들이 왜 G90 시리즈를 이렇게 좋아하는지 그 이유가 딱 드러나는 부분이에요.
고급스러움은 플래그십의 기준을 맞추고 유지성과 실내 만족도는 경쟁 모델보다 더 좋으니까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차의 진짜 매력을 다시 정리해보면요. G90S는 단순히 고급차가 아니라 제네시스가 지금까지 쌓아온 모든 기술력과 디자인 철학을 하나로 묶은 결과물입니다. 운전하는 순간 느껴지는 고급스러움, 정숙성, 묵직한 안정감, 그리고 예측 가능한 반응성까지. 이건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니라 디자인된 경험이에요. 그리고 그 경험이 너무 자연스럽고 세련돼서 적응하는데도 시간이 필요 없어요. 그냥 타는 순간 아, 이게 플래그십이지 하는 감정이 바로 오는 느낌이에요. 경쟁 모델들과 비교하면요. S클래스는 여전히 상징성과 브랜드 파워가 강하고 LS는 정숙성과 신뢰도가 높아요. A8는 기술 기반 주행감이 좋죠. 하지만 G90S는 이 세 가지 강점을 모두 동시에 가져오고 거기에 한국식 감성, 최적화된 편의 기능, 그리고 높은 가성비까지 더해요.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따지면 선택이 어렵지 않습니다. 플래그십을 논리적으로 사고 싶다면 G90S가 정답이에요. brand name이 절대적이다 하면 S클래스를 선택하겠죠. 하지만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이라면 이미 G90S의 가치가 어느 정도인지 충분히 느끼셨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딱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차는 스펙만 보고 선택하는 게 아니라 살 때의 설렘과 탈 때의 만족감이 모두 있어야 진짜 내 차가 되죠. G90S는 이 두 가지를 모두 충족시키는 차입니다. 주차장에서 바라볼 때의 자부심, 문을 닫을 때의 묵직한 소리, 가속할 때의 매끄러움, 그리고 뒷좌석에서 받는 고급스러운 대우까지. 모든 순간이 특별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더 깊고 진짜 솔직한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혹시